자, 지금부터 음성깨비의 흔적이 남아있는 음성으로 함께 떠나볼까요? 충북 음성에는 이렇게 자연 그대로를 간직한 숲길이 있습니다. 이 길에 가만히 서 있으니 어디선가 도깨비 친구가 말을 걸 것만 같은데요. 향토문화 전자대전에 따르면 음성깨비는 충청북도 음성의 숲속에서 무리지어 다니며 늦은 밤에 다니는 사람들의 안전귀가를 도왔다고 합니다. 그러다 숲길에 쓰러진 청년 박주원을 집에 데려다 주게 되죠. 음성 현감님이라 부르면서 말이에요. 아침이 되자 그걸 들은 하인이 얘기를 전달해 주었는데 그 후로 이십 년이 지나 박주원은 정말 음성 현감님이 되었답니다. 박주원은 그때를 추억하며 가끔 그 거리를 걸어보았을 텐데요. 오랜 세월 자리를 지킨 음성의 나무들처럼 청년 박주원을 지킨 음성깨비의 이야기도 오래오래 기억되면 좋겠네요.